그 모자는 왜 쓰는 거예요?
이거? 약간 머리 지금 개털 상태라서 이거 벗으면 지금 이렇거든요.
네. 그, 음, 모자 쓰세요.
머리, 머리 세팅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너무하네. 아니, 오늘 진짜 좀 안 꾸미고 왔거든요.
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포기했어요. 그래가지고, 네, 포기해가지고.
포기했어? 음, 음,
근데 아무튼 제가 요즘 고민인 게 일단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음, 뭔데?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내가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음. 그러니까 아무나 만나면 되잖아요.
<laughs> 아무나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안 돼. 제가 요즘 만나려고 try를 되게 많이 했어요.
요즘에 어떤 식으로 투자해요?
그냥 소개를 아름아름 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음, 음, 십시일반 모아주는 거다.
십시일반, 네, 십시일반 진짜 무슨 그 했는데 이게 내 눈이 높은 건지 잘 안 되더라고.
어, 음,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게 문제인 건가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범위, 그리고 내가 예전에 이십 대에 바라, 상대한테 바라던 걸 바라면 안 되는데 자꾸 바라게.
네. 음, 네. 음, 음. 지금 나이 몇 살이에요?
음, 나이는 구십삼 년생.
비밀? 아, 구십삼 년생.
응.
몇 살이죠?
한국 나이로 서른셋.
서른세. 내가 원하는 사람을 못 만나는 게 문제고, 그죠?
네.
원하는 게 뭔데요?
일단 멀끔한 외모. <laughs> 아, 일단 거기서부터 문제야. 일단 왜냐면 <laughs> 아니 왜 방송을 접어?
방송 접자.
아니야, 거기서부터 문제더라고. 이 얘기를 하면 다들 어휴 막 이래.
음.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이 사람이 본인이 깔끔한 외모를 원한다고 했는데,
응. 응.
제가 알거든요? <laughs>
뭘 알아? 뭘 아는데?
근데 그 정도 깔끔함은 많아요.
아니 근데 안 되는 사람이 있다니까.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심장이 안 뛴다니까.
음, 네.
보고 심장이 뛰어야 되는데 일단 근데 그 심장이 뛰는 기준이 외적인 기준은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키도 나보다 일단 컸으면 좋겠고, 그리고 잘 관리를 해서 운동한 상태였으면 좋겠고, 운동하는 거, 깔끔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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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운동하는 것과 깔끔한 것. 음, 코딱지 이렇게 파도 돼요?
안, 안 되지. 나 없을 때 몰래 봐. <laughs> 제 기준에.
음,
그래서 그 두 개는 좀 필요한 것 같다.
음,
그리고 이제 대화가 잘 통해야 돼.
음. 아, 이게 진짜 어렵잖아요.
아, 제가 솔직히 말하면 아직 그 전에 만났던 그분을 못 잊었어.
음,
그러니까 대화는 제일 잘 통했어. 대화는 진짜 역대급으로 잘 통했고, 어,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네.
막 이랬거든.
음. 대화가 잘 통한다는 게 어떤 거예요?
음.
정확하게.
배우, 배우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제가.
네.
근데 그 사람이 배울 게 많았어.
아, 음,
근데 그 배우는 게 내가 들었을 때, 아, 납득이 너무 잘 되고, 또 배우고 싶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이 계속 들고,
같이 좀 뭔가 배우고 성장하고 그런 연애.
음, 음.
하고 싶다.
예.
네.
근데 또 너무 그것만 한 건 아니긴 한데 그럴 희열을 느꼈다.
네. 음, 같이 배울 때.
그리고 뭐 먹는 것도 취향에 맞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음, 음. 진짜 그래서 삼십 대 연애가 어려운 건가? 근데 사실 외모 깔끔하고 몸 좀 괜찮고 성장하고 좋아하는 사람 좀,
아, 음. 어, 어디서 만나? 어디서 <laughs> 만나는데? 이게 어디서 만나야 될지 모르겠다.
음. 그럼 어디서 만나야 될지가 좀 의문인 거네요.
어디서 만나냐? 응. Yes.
어,
결정사를 가긴 싫다.
어,
근데 그거 가려면 진짜 지금 가야 돼. <laughs> 더 나이 들면 못 가.
네. 근데 그거를 지금 가야 되는데 왜 안 가고 있어요?
음, 가서 내가 평가받는 게 뭔가 싫은 것 같아.
음,
등급으로 평가를 매긴다는 게 이게 그게 너무 싫어.
음,
그리고 만나려고 하는 그 상대도 어떻게 보면 그런 등급을 매기고 그 사람도 나를 등급을 매긴 상태에서 나에 대한 평가를 할 거 아니에요.
음,
만나자마자.
음.
가슴이 뛰는 게 아니라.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중요한 게 결정사는 대부분 결혼을 하면 아이를 무조건 낳아야 되는 그게 있잖아요.
그래요?
네. 대부분 거기에 오시는 분들이 그런 걸 원하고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때 제가 궁금한 게,
그러니까 이제 어린 여성을 원하는 이유가 그거고.
음, 음, 아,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예쁜 거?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뭐요?
그 저도 결정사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하고 있어요.
할까 말까?
어.
어, 나랑 비슷하네? 그래서 나 지금 내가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인가 생각하고 있어.
저도 그런 게 등급 매기는 게 싫은 거예요.
응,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뭐 내가 지금 가진 것도 많이 없지만
응,
그런 걸로 등급을 매기고 싶지 않고 상대방도 등급을 안 매기는 사람을 매칭시켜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거지. 그거 어때요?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람을 찾고 싶지 않다. 막 조건 따지고 뭐 따지고 이것 따지고 그러고 싶지 않다. 그냥 나는 성실하고 자기관리 잘하고 운동 좀 하고 성장하고 요, 요 정도만 찾고 싶지 그 이외에는 좀 괜찮다. 그리고 상대방도 나를 조건을 따지지 않는 사람으로 구,
응. 결정사 얼만데요? 아, 아, 나 뭔가 근데 막상 신청을 하니까 귀찮아. 어, 저번에 연락 왔었어요, 저한테 문자로.
음,
더 늦기 전에 하시라고.
음. 그 결정사 한번 가는 컨텐츠 해볼까요?
그럴까?
같이?
결정사 꼭?
어.
결정사 한번 같이 가볼래요?
결정사 그 협찬 해주실 분 댓글로 이메일로 남겨주시고요.
예.
근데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아우, 뭐.
어떻게 보면 몸 좋고 깔끔하고 성장하는 사람, 이것도 조건이잖아. 그렇게 따지면. 조건을 따지는 건 매한가지란 말이야.
그런가?
어, 남자가 나이 따지고 외모 따지는 조건이랑 내가 말끔하고 몸 관리하고 성장하는 거 좋아하는 것도 조건 아니란 말이야, 내 말은.
그렇게 하지.
그럴 거면 나도 그냥 아무나 마- <laughs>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해, 해야지 맞잖아. 참 근데 포기 못하는 것들이 있죠.
근데 왜 이렇게 결혼이 하고 싶기도 하고 그렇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결혼이 하고 싶...
왜 하고 싶을까? 궁금해. 왜 결혼이 하고 싶을까? 아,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나?
아마
기대고 싶은 마음이 좀 큰 것 같아.
누군가 내 편이 있었으면 좋겠다.
응.
항상 날 응원하는 사람이 내 집에 있었으면 좋겠다.
어. 어. 이게 근데 웃긴 게 결혼한다고 다 모든 게 끝은 아니잖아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작인데 그 시작이 불행이 될 수도 있고 행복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을 수 있는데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음. 그래서 내가 주위에 결혼한 사람들, 친구들 중에 있는데 내가 채우려고 결혼하고 내가 뭘 얻으려고 결혼한다거나 나한테 부족한 거를 채우려고 결혼하는 친구들은 좀 불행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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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혼을 좀 많이 했어요, 주변에서?
많이 했어요. 제 주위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음. 많이 했다.
어.
대표님 왜 못 갔어요?
알겠어요. 어쨌든 결혼에 대한 생각.
예.
첫 번째, 어, 결정사 한번 같이 가보는 거. 두 번째, 또 노력을 해야지. 삼십 대 되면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해야죠.
어, 이십 대는 다가온 사람 많지만 일단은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 공개구혼 자기 목표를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텐션으로 하라고.
너무 잠깐, 잠깐 타임. 예쁘게 나오나?
아, <laughs> 자연스럽게 얘기해요. 뭘 이렇게 컨셉을 잡아.
안녕하세요.
컨셉 잡지 말라고. 자기 장점 세 가지 얘기하고 끝. 첫 번째,
음, 예쁘고 성실하고 <laughs> 아, 그리고 재밌어요. 같이 있으면.
어, 예쁘고 성실하고 재밌다.
네, 예쁘고 성실하고 재밌어요.
나이는 비공개?
나이는 구십삼 년생.
아, 구십삼 년생.
네.
어.
위로 열 살까지도 가능.
진,
밑으로는 한 다섯 살?
어, 열 살까지 가능해?
열 살 가능.
음.
밑으로는 다섯 살.
어. 이 조건에 부합하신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고 댓글에 메일 하나 고정 댓글 해주세요.
댓글. 아, 그게.
어.
메일 보내주세요.
음, 메일.
그거 내가 써야겠다.
어.
공개구. <laughs> 오늘 컨텐츠 됐다. 오늘. 안녕. 자, 그러면, 그러면 덕담 한마디만 해줘요.
덕담?
네, 덕담 한마디 해줘야지. 이제. 나에 대해서, 그러면, 나에 대해서 좋은 점을 말해줘봐요. 나를 알고 있잖아요. 나에 대해서 장점 어필 좀 해줘봐.
음.
그래야지 상대방들이 믿고 올 거 아니야. <laughs> 좋게 좋게.
일단 팔다리 다 작동해요. <laughs>
그거 말고
죄송. 일단 컨텐츠 마무리하고요. <laughs> 그러면 다음 컨텐츠는 경찰서 가, 가본 걸?
결정사 가는 걸로. 여기 경, 경찰서가 아니고 결정사.
음, 결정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일 주신 분들 먼저 선별해서 만나 뵈는 걸로 결정사도 한번 컨텐츠 올려볼게요.
어, 아니, 사, 방송에서 사심을 키우고 그러세요.
다음에 봬요.
화이팅!
화이팅. 솔로 탈출하자.